안녕하세요. 이우현 소장입니다. 오늘 매물은 구미시청을 중심으로 행정과 복지, 관공서가 밀집된 지역에 소재하고 있는 구미시 송정동 다가구주택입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2023년 전체 리노베이션한 건물이며 대지 99평에 건평 174평인 다가구주택입니다. 2023년 리노베이션 당시 9억 2천만 원에 소개된 물건이며 현재 4천만 원 다운된 금액 8억 8천만 원에 매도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 주변 현재 시세는 2024년 리노베이션 된 건물들 기준으로 매매금액 약 10억 원에서 11억 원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평수와 위치 등 비슷한 조건을 가진 건물들과 비교해 보면 매매금액이 1억 원 이상 차이를 보이는 건물입니다. 오늘의 매물, 매매금액은 8억 8천만 원, 수익률은 40%입니다. 소액투자 7,600만 원으로 인수 가능하며 매월 399만 원의 임대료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직장과 편리한 교통환경, 우수한 입지 조건으로 상대적 매물 공급이 적은 오늘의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구미시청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으로 행정시설과 관공서 밀집 지역입니다. 차량 5분 내외 거리에는 금오산 도립공원, 구미역, 종합버스터미널, 구미 IC가 위치하고 있으며 도보 5분 거리에는 대형병원, 먹자골목, 문화예술회관 등 생활 인프라가 잘 되어 있어 편리한 주거지역으로 임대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송정동 다가구주택은 원룸 7가구, 미니투룸 1가구, 투룸 4가구, 쓰리룸 1가구, 총 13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주차 대수는 총 11대, 양방향 주차로 세입자분들의 편리한 주차 이용이 가능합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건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리노베이션 된 건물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건물 매수 후 주인 세대에 거주하면서 운영 가능한 매물입니다. 매력적인 물건이다 보니 많은 문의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구미시 송정동 다가구주택입니다. 부동산 투자로 꾸준한 수익과 안정된 운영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신속하고 친절하게 개인 상황에 맞는 맞춤 컨설팅 도움드리겠습니다.
이상 제2의 월급 통장에서 소개한 송정동 다가구주택 매물이었습니다. 편리한 운영과 사후관리, 만족된 계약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임대관리, 건물관리, 노후관리까지 제2의 월급 통장이 함께 하겠습니다. 상세 내역 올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